머리 고정, 하체 고정, 채널 고정.
채널 고정.
자, 비거리를 많이 보내기 위해서는 이 몸에서 버티는 힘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스윙을 할 때 몸이 공을 치기 위해서 같이 나가면은 거리가 많이 나갈 수가 없고 원심력도 강할 수가 없습니다. 몸이 가운데서 버텨주려고 하는 이 구심력이 있어야지 여러분들께서 멀리 치실 수 있는 거고, 그렇게 버티기 위해서는요, 오른쪽에다가 무게중심을 주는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음.
자, 백스윙에 올라가서 공을 칠 때 이렇게 왼쪽으로 몸이 나가는 것이 아니고 몸이 오른쪽에 두는 것이 여러분들께서 멀리 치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아예 오른발도 뛰지 않을게요.
네. 아, 뭔가 확실히 파워가 좀 느껴지네요.
맞습니다.
거리가 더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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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훨씬.
오른발을 전혀 뛰지 않고 제가 지금 공을 쳤어요.
오, 그렇네요. 네.
오른발이 오랫동안 붙어서 버티는 힘이 구심력이 있어야지 클럽 헤드는 더 강한 원심력을 만들면서 멀리 공을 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어.
아무래도 비거리가 골프에서는 너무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음.
네.
꿀팁을 준비했습니다.
대방출.
힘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스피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힘이 좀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힘과 스피드를 비교했을 때는 중요한 부분은 바로 스피드입니다.
아, 그렇군요. 죄송합니다. 어, 자, 여러분들 비거리 향상이 중요한 거는 하나, 둘, 셋,
<laughs>
스피드!
스피드입니다.
제가 스텝 드릴을 준비해봤는데요. 장점은 바로 올바른 중심 이동과 그리고 다운스윙 때 항상 일정한 전환 동작인데요.
어. 네.
어드레스 때는 다리를 스탠스를 벌리지 않습니다.
어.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백스윙 때 클럽이 먼저 출발하는 게 아니라 오른발이 디뎌지는과 동시에 백스윙이 이루어질 거예요.
네. 어.
다운스윙 스타트할 때가 가장 중요해요. 오른발을 딛고 백스윙이 다 되기 전에 왼발을 디뎌줄 거예요.
자, 일단 스피드는 팔십 퍼센트가 팔에서 나와요. 강하게 어드레스를 하신 다음에 몸은 최대한 버텨주실 거고요.
강한 어드레스.
그리고 팔로만 왔다 갔다를 반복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음.
와.
아, 어금니 꽉 깨물고 하고 있어요.
네. 아, 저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어. <laughs>
네.
네.
<laughs> 훈련이니깐요.
어.
네. 자, 역시 공짜로 없는 게 없군요.
네.
<laughs> 자, 이렇게 연습을 해주셔야 이제 팔의 스피드를 이제 늘릴 수가 있어요.
네.
쳐보겠습니다.
자, 정말 보기에도 팔로만 치신 것 같은데
네.
네, 팔로만 쳤어요.
프로 골퍼라는 걸 감안하더라도 팔로만 쳤는데 저 거리가 나온다는 게, 아, 그동안 몸을 잘못 쓰고 있었군요, 저희는.
엄청나네요.
예.